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이번에 제가 찍은 영상은 루시우 가속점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건데요. 저번에 보니까 루시우 가속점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영상 찍은 건데, 일단 가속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설정을 바꾸세요. 두 가지. 첫 번째는 일단 점프키에다가 마우스 wheel down이나 wheel up을 추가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루시우 영웅 설정에서 뒤로 벽타기를 허용해 주셔야 돼요. 이제는 벽에 붙어 다니는 게 아니라 벽 바로 옆을 지나갈 때 점프를 해주시면은 가속이 아마 자동적으로 붙을 거예요. 점프할 때 이제 마우스 wheel down이나 wheel up으로 하시는 거 아시죠? 벽 연속으로 타면은 가속이 계속 계속 붙기 때문에 다른 영웅들보다 훨씬 더 빠르고 아마 윈스턴 점프하는 것도 직접 따라가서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지금까지 건호였고요. 제 유튜브 영상 한번 보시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됐어, 야, 둘 다 잘라, 셋 다 잘라, 셋 다 잘라.